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이지영, 임미선 강원도 의원과 함께 두 분의 의정활동 내용과 지역 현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임미선 의원님이 발의한 조례안 얘기를 하다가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이지영 의원께서도 발의한 조례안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조례 역시 도내 열악한 의료 환경 개선과 관련된 내용이 많습니다. 먼저 보건의료 인력 지원 조례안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이 우선 보건의료인력 지원 조례는 제가 지난 1년간 목소리 높여왔던 열악한 의료환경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첫 번째 조례입니다. 지난 2월부터 4월까지 있었던 속초의료원의 의료 공백 사태 재발 방지 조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의료 공백 사태의 경우 결국 의료진이 퇴사 등으로 인해서 의료 현장을 떠나가는 것이 1차적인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왜 떠날까? 퇴사 이유를 봤더니 의료진의 근무 환경부터가 열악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례를 통해서 보건의료 인력 등의 근무 환경 개선 및 권익 옹호와 의료 취약지의 필수 보건의료 인력 등 수급 지원, 그다음 보건의료 인력 등의 처우 개선 등을 위한 조사 및 연구 사업 등을 도 차원에서 추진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조례를 마련했습니다.
네, 최근에는 응급차 이용비 지원과 관련된 조례도 발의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것은 의료환경 개선을 위한 조례 2탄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도내 응급 환자가 관내 의료기관에서 종합병원 등으로 이송되는 경우 그 응급차 이용 경비를 지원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특별자치도의 경우 종합병원이나 상급 종합병원 등의 그 의료기관도 부족할 뿐더러 의료 인력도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도내 응급실에 가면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큰 병원으로 가셔야 돼요라는 겁니다. 이렇게 통상 1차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 없어서 2차 병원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송될 때 필요한 응급차가 환자 본인 부담으로 해결해야 되는 구조입니다. 결국 우리 도민들께서는 열악한 의료 환경에서 적기에 치료받을 권리도 보장받지 못한 채 응급차 이용에 대한 경제적 부담까지 떠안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돈이 없어서 응급차를 이용 못하다가 골든타임까지 놓치는 사태라도 막아보자라는 심정으로 조례를 발의하게 됐습니다.
의원님의 노력으로 좀 소중한 생명들이 잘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외에 두 분 앞으로 발의를 준비하고 계신 조례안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내용일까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도권에서 발생된 그 전세 사기 사건과 관련해서요.
지금 역전세 현상, 그러니까 전세계약 갱신 시점에 전세 그 보증금이 계약 갱신 전의 계약보다 낮게 그 거래되는 그런 현상을 전국적으로 지금 현재 확산되고 있고 사회 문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아마 이번 하반기가 피크라는 그런 예상이 있습니다. 이에 저는 이런 문제점을 착안해서 일명 그 깡통 전세에 따른 보증금 미반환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고 실질적인 피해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전세보증보험 보증료 지원 조례안을 현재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이 고령화 사회가 됨에 따라서 성년 후견 제도에 대해서 활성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2013년도에 성년 후견 제도가 시행된 이후에 관련 조례가 사실 여러 시도에서는 현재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원도에는 아직까지 그 관련 조례조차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성년 후견 제도 이용 지원에 관한 조례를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이지영 의원님은 어떤 조례안 준비하고 계실까요?
네. 제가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조례도 도민들의 건강과 관련된 조례인데요. 혹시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소리 없는 살인자요?
네. 네, 요즘 우리 일상생활을 힘들게 하고 있는 폭염인데요. 최근 도내 여러 지역에서 폭염주의보가 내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폭염하면은 그냥 한여름의 무더위 정도로 여기시고 말 텐데 이 폭염으로 인해서 일사병이나 열사병, 열경련 등 온열질환에 걸리면 어지럼증이나 발열, 구토 등의 증상을 동반하고요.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마다 온열질환 사망자가 나오고 있고 온열질환 그 감시 체계에 따른 도내 온열질환자만 올해만 해도 지금 벌써 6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도내 온열질환에 취약한 고령인구 계층이라던가 그리고 야외에서 일해야 하는 농업 등의 그 종사자분들이 많이 분포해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번 조례안에 폭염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과 무더위 쉼터 및 폭염 저감 시설 사업을 지원하고 폭염 안전교육 실시 등의 내용을 담아서 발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말 요새 날이 너무 더워져가지고 좀 위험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지영 의원께서는 11대 강원도의회 전반기 안전건설위원으로서, 임미선 의원께서는 기획행정의원으로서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 각 위원회에서 그간 어떤 활동에 집중하셨는지도 도민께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저는 그 기획행정위원회의 그 위원인데요. 아시다시피 기획행정위원회는 강원특별자치도의 기획조정, 조직인사, 예산 운영을 다루고 있는 그 위원회입니다. 아시다시피 임기 직후에 그 신청사 그 부지와 관련해서 부지 선정의 공정성의 문제로 인해서 신청사 부지에 대한 전면적 재검토가 시작되었었는데요. 부지 선정 절차에서부터 앞으로 발생될 수 있는 신청사 신축 문제에 따른 그런 내용이 주요 쟁점이었고, 현재도 진행 중이고 현재 그 적지 않은 예산이 수반되는 만큼 기획행정위원회에서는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그 알펜시아 리조트의 부실 매각에 따른 법률적 문제와 최문순 전 지사의 책임 문제에 대해서도 심도 깊게 다루었는데요. 이에 따른 감사위원회의 부실 감사에 따른 질책 또한 강하게 이어졌었습니다. 그 밖에 최근까지도 급박하게 진행되었던 강릉 이청사 개청과 관련해서 관련된 절차적 문제라든가 여러 우려되는 부분을 슬기롭게 하나하나 풀어나가고 있는 중인데요. 특히 특별자치도법 개정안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 기획행정위원회는 그 본회의 통과를 위해서 의장님을 필두로 해서 국회 앞에서 1인 릴레이 시위까지 하는 등 강원도민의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 역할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큰 일을 하고 계셨군요. <laughs> 네, 이지영 의원님께서는 어떤 활동에 집중하셨을까요?
네, 제가 처음 안전건설위원회에 들어가서 항상 도민의 행복을 안전하게 건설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도민의 행복과 직결되는 안전 부분에 특히 집중을 했습니다. 일례로 작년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우리가 재난이나 비상사태 등의 그 위급 시 대피 장소나 그 행동요령 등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안전디딤돌이라는 포털 앱을 살펴봤는데요. 당시 북한의 도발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접경 지역들의 그 주민들께서는 더욱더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고성군 주민들은 어디로 대피해야 하나 그 포털 앱을 찾아봤더니 대피소로 지도상 그 북한 위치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상황에서 주민들이 대피소를 찾으려고 봤더니 북한으로 나온다 했을 때 얼마나 막막하고 당황을 하셨을까 생각하니 정말 아찔했던 순간이고요. 이 상황에 대해서 지적을 하여 정부와 함께 신속하게 조치할 수 있도록 시정 조치를 내린 바 있고요. 한편 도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소방대원들과 지역 안전 파수꾼이라 불리는 의용 소방대원들의 처우 개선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그 의용 소방대원들의 그 재해보상금 지급을 위한 단체 보험 가입과 임무 수행에 따른 재해보상 범위 확대, 의용소방대의 날 기념 행사에 필요한 경비 지원 등을 내용을 골자로 하는 의용소방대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두 분이 각 특별위원회에도 소속돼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이지영 의원께서는 오색삭도 설치 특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설악 지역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었지만 오랜 시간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특별자치도 출범을 계기로 좀 진전이 있을까요?
네, 지난 9일 오색삭도에 대한 지방재정 중앙투자심사가 행정안전부를 통과했는데요. 당초 예상보다 5개월 정도 빠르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토교통부의 그 특별건설 승인과 환경부 및 그 산림청의 백두대간 개발행위 사전협의, 등의 총 10개의 정부 부처나 그 유관기관과의 협의가 남아 있는데 이 또한 순조롭게 잘 진행될 것이라고 예상되고요. 8월쯤 이 모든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면 이르면 10월쯤에는 착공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지금 오색삭도 특위에서도 6월 중 현장 시찰을 지금 예정하고 있는데 현장에 더 가서 진행 상황을 면밀히 살펴보고 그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할 예정입니다.
네, 접경지역 개발 촉진지원 특별위원회에서도 활동하고 계신데 접경지의 경우에는 군과의 밀접한 관계를 이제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는 만큼 강원특별법을 통한 지역 발전 효과 기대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네.
좀 어떻게 보시나요?
먼저 그동안 국가를 위해서 그 국방, 환경, 산림 등 여러 규제로부터 온갖 희생을 감수해온 접경 지역 주민들께서 강원특별자치도 출범을 하고 그나마 피부로 체감하실 수 있는 특례가 이 두 가지 특례가 아닐까 싶은데요. 먼저 강원특별법 제54조에 접경지역 농축수산물 급식, 공급 지원 등의 규정이 있습니다. 그동안 군부대 식재료 공급 체계와 관련해서 수십 년간 수의계약으로 접경지역 농축수산물이 공급되었었는데 국방부에서 경쟁입찰로 전환하는 방안을 지금 추진하려고 해서 접경지역에서 많은 고충을 겪고 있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특례가 반영된 것은 접경지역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기반을 마련했다고도 볼 수 있고요. 다만 우선구매와 수의계약에 있어서 그 임의 규정, 즉 할 수 있다고만 규정이 되어 있어서 실제로 이 해당 규정대로 이행될 수 있도록 지금 노력을 해야 된다는 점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원특별법 그 제3장에는 군사보호 및 미활용 군용지에 대한 특례가 담겨 있는데요. 군부대의 통폐합 및 그 재배치로 인해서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이에 그동안 국방부 고유 영역이었던 민간인 통제선과 보호구역에 대해서 도지사나 시장 군수가 지정 변경 해제를 건의할 수 있고요. 미활용 군용지에 대한 현황 파악과 효율적인 활용 계획 수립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활용 군용지의 경우 군사 안보를 위한 접경 지역 주민들의 한이 담긴 곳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특례를 기반으로 인해서 접경 지역의 희망찬 도약을 기대합니다.
네, 이제 접경지역의 지역 발전 효과가 이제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임미선 의원께서는 도의회 재정효율화 특별위원회 위원이신데요. 레고랜드와 알펜시아 문제를 중심으로 문제를 밝히고 대안을 제시하는 위원회입니다. 이 두 사안과 관련해서는 현재 어느 정도까지 논의가 된 상태인가요?
말씀하신 것처럼 특위의 특성상 사실 그 전임 도정에 대한 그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먼저 그 알펜시아 사업의 경우에는 그 과도한 차입금에 따른 이자 부담과 경영 적자로 인해서 그 재정 상태가 상당히 심각한 상태였죠. 이에 그 전임 도정에서는 이를 근본적으로 해결을 하려면은 조속한 매각만이 최선의 대안이다라는 판단을 했고 결국 그 매각이 추진이 되었었는데요.
그러나 매각 과정과 관련해서 헐값 매각 논란과 함께 특히 입찰 과정에서의 입찰 방해 혐의가 지속적으로 문제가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동안 최문순 전 지사는 해당 입찰 과정은 공정했고 강원도는 개입하지 않았다면서 의혹을 부인해 왔지만은 현재 이와 관련하여 출국 금지까지 내려지는 등 최문순 전 지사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레고랜드는 아시다시피 2,050억 원에 대한 그 보증 채무 상환과 관련해서 이번 11대 도의회 차원에서도 다소 논란이 있었던 사안인데요. 최문순 전 지사께서는 어떤 이유에선지 2014년경에 대출금 증액과 관련해서 도의회의 그 사전 의결을 받지 않고 승인을 하였습니다. 현재 업무상 배임 혐의 등으로 고발된 상황이고 앞으로 수사 결과에 따라서 그 법적 책임이 다시 본격적으로 논의될 전망입니다. 이와는 별개로 강원중도개발공사의 그 재무 건전성 그 확보를 위해서요. 분양되지 않은 토지에 대해서 효율적 매각이 추진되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이미 분양된 토지에 대해서는 상환되지 않은 그 잔금이 제대로 회수되는지를 꼼꼼하게 잘 살피겠습니다.
네, 두 분 다 위원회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두 분 다 비례대표이시기 때문에 지역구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지영 의원께서는 고성 출신이시고 임미선 의원께서는 춘천 출신이신데 지역 현안 역시 큰 관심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좀 해결에 힘쓰고 계신 지역 현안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춘천에서도 현재 제가 10년 넘게 거주하고 있는 퇴계동에 관심을 갖고 의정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퇴계동이라는 지역은 4만 7천 명이 넘는 인구로 구성되어 있고 춘천에서 가장 큰 동이고 춘천을 대표하는 동입니다. 특히 대규모 단지의 아파트 단지와 초중학교가 밀집되어 있는 퇴계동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청소년 복합 문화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우리 퇴계동의 아이들이 책도 읽고 쉴 수도 있고 그리고 동아리 모임도 할 수 있는 쉼터와 같은 복합문화센터 건립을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그 강원도의 인구 정책의 방향에도 좀 그 일맥상통하는 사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청소년들한테 꼭 필요한 장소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지영 의원님은 어떤 현안 신경 쓰고 계실까요?
네, 우선 고성군은 저에게 푸르른 산과 바다, 호수가 어우러진 이곳에서 무한한 꿈을 키워준 곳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우리 아이도 이 최고의 자연환경 속에서 꿈꾸며 자라길 바라는 마음으로 고성군으로 돌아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들어와 보니 그동안 각종 규제에 따른 희생으로 지역 곳곳은 낙후되어 왔고요. 사람들은 하나둘 떠나가 최근 고성군은 강원특별자치도에서 유일하게 소멸 가능성이 가장 높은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한편 고성군의 매력을 느끼고 찾아주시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서는 희망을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강원특별자치도 출범과 함께 고성군이 소멸 위험 위기 지역에서 위기를 딛고 새로운 도약을 이룰 수 있도록 일자리와 교통 인프라, 그다음에 의료복지 등 전 분야를 총망라하여서 대응 전략을 마련해 나가는 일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보고 또 찾아오실 수 있도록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중년 남성 비율이 높은 정치계에서 여성 정치인의 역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여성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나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지 좀 있을까요?
네, 세계는 이미 남녀동수 민주주의로 나아가고 있지만 대한민국은 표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12월 기준으로 해서 강원도 인구는 154만 6천 명 정도인데요. 그중에 49.7%가 여성입니다. 즉 여성의 정치 참여는 책무이자 권리인 것이고요. 여성의 의견을 잘 대변할 수 있는 사람도 바로 여성인 것입니다. 여성들의 정치 참여에 저조한 이유와 원인은 다양하지만 그럼에도 많은 여성 의원님들이 유연한 자세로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고 있고요. 능력과 소질 또한 남성 의원님들에 비해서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다양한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 여성들이 대거 참여해야지만 사회 통합적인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여성의 정치 대표성 확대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모범적인 의정활동을 통해서 여성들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동기라든가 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정치 참여는 책무이자 권리라는 말이 인상 깊습니다.
네. 네.
네, 이지영 의원님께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윤미선 의원님께서 너무 원론적으로 좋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고 싶으면은 여성들의 정치 입문은 상대적으로 협소한 편이기 때문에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하는 많은 여성 정치인들이, 예비 정치인들이 많은데요. 저도 오랜 시간 정치의 꿈을 꾸고 있던 터에서 실패가 많이 두렵기도 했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끝까지 도전하게 된 원동력은 제 아이였습니다. 우리 아이가 자라서 겪게 될 사회를 생각하니 반드시 정치권에 들어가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도 개선해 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정치의 꿈을 키우고 있는 여성 예비 정치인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떠한 힘든 순간이 찾아와도 정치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틸 수 있는 끈, 그 원동력을 찾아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 끈만 놓치지 않는다면은 반드시 정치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요. 앞으로 그 정치의 꿈을 꾸고 있는 많은 여성분들을 찾아뵙고 함께 목소리 내는 역할을 다하고 싶습니다.
네, 여성 예비 정치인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할 일이 많으실 것 같은데 끝으로 앞으로 계획과 강원도민, 지역 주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네. 6월 11일 어렵게 강원특별자치도가 출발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대한민국의 자치분권과 국가균형 발전의 교두보 역할을 할 계획이지만 강원특별자치도가 현재 산적해 있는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직도 담아내야 할 법안이 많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의회 또한 그 역할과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많아진 만큼 초심을 잃지 않고 더 낮은 자세로 지역 주민들의 그 민원과 고충을 경청을 하고요. 무엇보다도 실천하는 도의원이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지영 의원님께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강원특별자치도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큰 목소리를 내겠다고 약속했던 그날 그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겸손하되 당당하게 오직 도민 여러분만 바라보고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제대로 잘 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앞으로 두 분의 의정활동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임미선, 이지영 강원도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헬로이슈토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